남들도 다 그러겠지, 나만 그런 게 아니겠지, 수술했는데도 또 딱딱해졌다더라, 아주 단단한 사과를 만지는 느낌이다. 전제 조건이 있어요. 전제 조건이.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김지혁입니다.
성형외과 전문의 이성주입니다.
역시 구형구축이 제일 많은 거죠. 구형구축에 의한 촉감, 모양, 이런 불만족, 이게 제일 대다수를 차지한다고 봐야겠죠. 근데 가슴이 딱딱하고 모양이 이런 게 남들도 다 그러겠지, 나만 그런 게 아니겠지 라고 오랜 기간 동안 사셨다가 우연한 기회에 내가 문제가 있구나 라고 이제 늦게 알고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있어서, 또는 또 주변에서 수술했는데도 또 딱딱해졌다더라 이런 이야기를 자꾸 들으니까 겁이 나서 손을 못 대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좀 안타깝죠. 저는 구형구축 재수술은 적극적으로 해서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재수술을 해서 남은 삶을 퀄리티를 높여주는 게 훨씬 더 얻는 게 크다고 봅니다. 수술로서 잃는 것보다. 구형구축이라는 거는 가슴이 딱딱해지는 합병증인데, 이제 실제로 환자분들을 임상에서 보다 보면 정말 남편분이 우리 부인 가슴이 아주 단단한 사과를 만지는 느낌이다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약간 가슴이 움직이지 않고 모양이 위로 뒤틀어진다든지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구형구축이. 구형구축은 재수술을 해서 저는 좋아질 확률이 굉장히 높고 얻어지는 게 크다고 제가 말씀드리는데, 전제 조건이 있어요. 전제 조건이. 적절히 수술이 잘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구축을 수술을 자꾸 반복해서 또 구축이 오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저는 그런 경우들이 이제 환자분의 체질이라든지 그런 것보다는 그 당시에 수술이 적절하게 잘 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저는 90% 이상이라고 봐요. 구축이 왔다는 거는 보형물을 싸는 피막이 두꺼워진 상태인데, 그 피막을 약간 찢어내거나 뜯어내면서 재수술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 공간을 좀 더 주변을 찢어서 좀 넓혀서 다른 보형물을 집어넣는 이런 구축 재수술을 하신 분들이 대부분 다 재발하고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저는 많다고 봐요. 찢어졌던 부위가 더 강력한 힘으로 다시 붙는 경우들이 굉장히 흔하고, 굉장히 두껍고 가죽 같은 피막이 부드러운 다른 보형물이 들어왔다 한들 겉으로 표현이 안 되는 거죠. 단단한 틀이 이미 만들어졌으면 다른 거를 안에서 아무리 바꿔본들 겉으로는 여전히 바뀌는 게 없으실 거다. 그래서 구축 재수술을 하는 가장 중요한 거는 기존에 있던 문제가 있는 피막은 다 드러내고 새 보형물이 들어가 줘야지 좋아질 찬스가 굉장히 높다. 이런 수술을 받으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려요.
환자분은 구축이 왔다는 거는 내 가슴 조직이 변성이 왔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딱딱해져 있으니 보형물을 바꾸거나 수술로서 변화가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이제 큰 오류예요. 환자분의 가슴 조직이라든지 지방 조직, 근육 조직의 변성은 거의 없는 거죠. 그 밑에 보형물을 싸고 있는 단단한 섬유 조직, 이 보형물을 꽉 잡고 있기 때문에 겉에서 만지면 딱딱하게 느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섬유 조직 피막이 다 제거가 되면 굉장히 부드러운 자기 원래 조직이 나타나는 거예요. 항상 원인은 피막에 있고 원인이 잘 제거되고 새로운 환경에 새로운 보형물이 들어갔을 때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거죠. 구축 재수술을 하면 환자분들이 제일 물어보는 게 그거예요. 저 수술하면 또 구축이 안 오는 건가요? 그렇게는 말씀 못 드리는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수술을 하면 좋아질 확률이 굉장히 높고 아주 드물게 한 번 더 구축이 온다고 해도 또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다라고 저는 설명을 합니다. 만약 고민하고 계신다면 한번 용기를 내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환자분이 더 얻을 수 있는 게 많다고 생각합니다.